패유예요. 네, 오늘은 제가 마크 1.0.0 버전을 해볼 텐데 낮은 버전입니다. 그리고 스킨은 지금 아무거나 선택했고요. 일단 오늘은 야생을 해보는데 야생을 6편으로 나눌 거예요. 알겠습니까? 네, 오랜만에 유튜브를 찍죠. 저도 기대되네요. 일단 야생하기 좀 좋은 맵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지역을 생성하고 있고요. 좀만 기다리면 좀 되겠습니다. 자, 이제 뭐지? 이제 야생이 왔는데, 거기에 일단 숲에 들어가서 나무부터 캐도록 하죠. 동굴은 다 확대돼 있네. 마을이다. 안키모띠. 아, 이러니까 제가 운이 좋은 겁니다, 여러분들. 저보다 운이 좋은 사람들도 있는데. 야생 하자마자 마을이 생기냐, 어떡해. 일단 마을회관 같은 거 있나. 레알 밥도둑. 일단은 뭐 좀 찾아보죠. 뺏어갈 게 있는가. 일단 뭐 좀 찾아봐야 해요. 저도 일단은 나무가 없은 게 나무를 좀 캐고 내 집 좀 찜해야겠다. 나무가 없은 게 나무 좀 캐고 이제 들어가 볼까? 이 내 집이야 이제부터. 남의 집에 들어오고 난리야. 일단 나무부터 캐야겠죠? 그래야 더 편리합니다. 아, 나무부터 캐야 하죠. 내가 지금 뭐지? 아, 뭐를 아니?
나도 내 밭 만들어야지. 난 내 밭을 만들. 나도 내 밭을 만들어야겠다. 몇 곱하기 몇으로 만들까? 일단 오늘은 그냥 난 밭을 만들 거예요. 그냥 밭을 내가 찜하자. 여기는 나무 창고로 해두고. 그래, 여기 내 밭, 여기 내 밭찜. 저긴 내가 찜했기 때문에. 저긴 내가 찜했기 때문에 얼씬도 하지 말라고 얘들아. 저긴 내가 찜했기 때문에! 비켜! 여기 내 밭이야! 비켜! 어? 죄송합니다. 저는 작업대 한 개, 막대기, 이 정도만 나가지고 제 집 좀 꾸밉시다. 너무 허전하다. 오케이, 이제 별로 안 허전해. 오케이, 이제 별로 안 허전해. 자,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농사. 일단 첫 번째 농사부터 지어야겠죠? 아이고, 내 새끼들 잘 자라라. 어? 일단은 여기 우물을 치다가도록 하죠. 됐고, 좀 집중. 오, 작업대가 여기 편리하게 놓아져 있는데. 전 바본가 봐요. 전 바본가 봐요. 일단 제 집부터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전 내가 양말다. 전 착하니까요. 착하면 이 정도는 해야죠. 아, 살려주세요. 어, 맞다, 사다리.
내 집이 어디였지? 한국 밀? 일단 밀 득템이고요. 아, 제 집 찾아야 돼요. 오늘 야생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너무 허전하죠? 다음 편 찍으면 되니까 뭐. 안녕히 계십시오.